혹시 낚시의 필수품 어군 탐지기를 아시나요? 어탐은 플로타라고도 부르고 어탐이라고도 부릅니다. 플로타라고 부르는 이유는 해도를 활용한 항해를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이고요. 어탐은 물속 어군이나 바닥 구조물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부가적으로 어탐은 수심이나 수온 등도 알 수 있습니다. 어탐 기능 중에 가장 고전적인 기능은 2D 소나 이미지입니다. 2D 소나 탐색 주파수 형태는 원뿔이며 저주파와 고주파가 있고 추가적으로 첩부 주파수가 있습니다. 2D 주파수 특징은 고주파일수록 해상도가 좋고 낮고 복잡한 바닥에 적합합니다. 저주파는 깊은 수심에 대응하고 탐색 범위가 넓습니다. 여기서 깊은 수심과 낮은 수심의 경계는 200m가 기준입니다. 재미있는 주파수 특징 중 하나는 어군 사이즈에 따라 잘 보이는 주파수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또한 어탐 기능 중에는 structure scan이 있는데요. Structure scan은 down scan과 사이드 스캔이 있습니다. Structure scan은 2D와 구분되는 높은 주파수 특징과 이미지 표현 방식이 다릅니다. 칼 같은 선형 주파수를 고주파로 전송해 선형 데이터를 축적, 면으로 보여줍니다. 각 이미지 종류별로 어탐을 켜면 어떻게 구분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도는 바다에서 항해를 하기 위한 지도입니다. 목적지나 항적, 항로를 바닥 등고선 해도 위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도 위에는 side scan mapping 이미지를 overlay 할 수 있으며 위성 사진도 해도 위에 overlay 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도 해도에 overlay해 항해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2D 소나 이미지는 어군을 가장 빠르게 포착할 수 있는 이미지입니다. 어군은 아치로 표출됩니다. 아치라고 항상 어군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밧줄이나 그물들도 아치로 표출될 때가 있고 오징어나 한치 등이 부레가 없어 볼 수 없다고 하지만 사실은 볼 수 있습니다. 어탐은 물속 물체를 밀도로 파악하기 때문에 오징어도 볼 수 있습니다. Structure scan에는 down scan과 사이드 스캔이 있는데요. Down scan 이미지는 2D에서 빠르게 포착한 타겟 어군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군 크기나 세력의 밀도와 규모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캔 이미지는 타겟 어군이나 바닥 구조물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어군 탐지기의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군 탐지기를 처음 구입 사용 시 가장 기본이 되는 설정 방법과 오랜 경험과 연구로 터득한 어탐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팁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